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박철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입니다. 금요 경마를 뭐 분석을 해보면 에, 역시 뭐 데끼 두 개, 나머지는 이제 중고배당이죠. 여전히 뭐 까다롭습니다. 주로가 특별히 무겁지는 않습니다. 주로는 뭐 특별히 무거운 건 없고 뭐 능력차가 뭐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렵게 진행되는 것이고요. 뭐 기수의 어떤 역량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어, 역시 유현명, 서승훈이가 없으니까 다실바 최시대의 선전이 눈에 띕니다. 특히 최시대 기수가 금요일날 가장 잘 탔어요. 다실바도 확실히 뭐 좋아지고 있고요. 나머지 기수 중에서는 뭐 박재희, 예, 김혜선, 그리고 신인 기수 정도가 에, 어제 입상을 했습니다. 역시 뭐 최시대 기수가 가장 돋보이는 어떤 활약을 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일요일 여섯 개 경주 분석하겠습니다. 일요일도 편성은 비슷합니다. 편성은 비슷한데 에, 저배당이 별로 없기 때문에 중배당 포커스로 가셔야 됩니다. 조금만 혼전도가 있으면 중배당, 고배당 포커스로 가시는 게 맞아요. 일경주는 괜찮은 신마들이 제법 있습니다. 지금 육 번도 괜찮은 말이고요. 칠 번, 팔 번, 십 번도 있고 여기 안쪽 말들도 훈련이 괜찮아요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이 신의 망치의 주행심사 걸음이 돋보였기 때문에 그냥 신의 망치로 갈까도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불량주로의 어떤, 아니, 포화주로의 어떤 거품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금요일날 천마파 <laughs> 놓고 승부했는데 그걸 못, 못 버티더라고요. 어수가. 아 진짜 화가 나가지고 포화주로의 어떤 약간의 거품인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어쨌거나 그 신마는 한 번은 뛰어봐야 된다는 측면에서 군매직의 근사한 우세입니다. 근데 후착은 지금 될 만한 말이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게 오, 육으로 안 끝날 수도 있는 경주예요. 말 보고 좋아하시는, 아, 이 말이 괜찮다 싶으면 그 말 노리십시오. 저는 일단은 축은 오 번 보겠습니다.
이건 한번 승부처 경주로 붙겠습니다. 제가 직전에 두바이 평정을 봤거든요. 아예 놓고 했나 그랬을 텐데 노즈 파이트를 받칠까 말까 하다가 안 받쳐가지고 제가 이, 이거를 놓쳤는데, 제가 뜬금없이 마지막에 갑자기 촉으로 딱 두바이 평정을 봤던 이유가 이 경주가 무너질 것 같고 빠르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. 이게 원래 예상이라는 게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한, 합니다만 또 마지막 촉이라는 게 있어요. 그게 좀 잘 맞는데, 그래서 어제도 마지막 촉으로 그 뭐야 선행마 그냥 지우고 갔죠. 아예 매직클래스 그냥 아예 지우고 가가지고 그나마 어제 예상 중에 그게 제일 잘한 것 같은데, 이것도 제가 마지막 촉으로 이제 두바이 평정을 바, 바, 봤습니다. 봤는데 이번에 인기만데 제 판단은 이번에 불안해요. 왜냐하면 작정하면은 앞에 붙일 가능성도 있지만 초반에 힘쓰면 퍼지는 말이에요. 참고 한 발인데 일 번 게이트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저는. 아니 일 번 게이트라서 좋게 판단할 수도 있어요. 좋게 판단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빠른 말은 아니고 외곽에서 직전에는 감고 올라왔다면 앞선이 좀 약간 무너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직전은. 이번 경주는 안쪽에 이 번 나인포스원이란 마필도 있고 에, 삼 번도 있고 다 십삼 초 후반대에 끊는 말들이 많아요. 은근히 빠른 말들이 많아서 일 번이 뭐 적당히 따라가지고 온다? 모르겠습니다. 장담 못하겠어요. 저는 이 말은. 말이 큰 편도 아니고 직전에 정말 <laughs> 잘 타서 온 거예요. 어떻게 보면. 이 마신차가 크지 않, 않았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강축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다른 유튜브 방송에서는 이 말을 복병으로 봤습니다. 왜냐하면 서강주가 초반에 선행 나섰는데 안쪽 말들한테 어 하면서 선행을 내주는 바람에 말이 외측 기대하면서 꽉 났거든요. 선행만 나서주면은 얘는 한번 배당으로 어, 터트려줄 말 중에 한두이고요. 근데 지금 안쪽 말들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구 번을 놓고 뭐 승부를 거는 경주는 아닙니다. 어쨌거나 저는 일 번은 좀 불안 요소가 있다 말씀드리면서 한번 복병 놓고 한번 음, 고배당까지 한번 노리는 경주, 이 경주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삼 경주입니다. 닥터 티파니부터 보면 거리가 지금 사백 미터가 늘었어요. 사백 미터가 늘었고 닥터 티파니는 일 번 게이트, 결대로 선행 힘 한 배, 더 이상 좋은 전개는 없습니다. 이거보다 좋은 전개는 없어요. 그런데 지금 안쪽에 있는 로겐도롤도 있고 무엇보다도 십구 조 말인 브라보 암행이 안쪽에 딱 포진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선행 못 나설 가능성이 있고 설사 선행 나선다 하더라도 늘어난 경주를 버틴다는 보장은 없어요. 그래서 뭐 약하게 볼 수밖에 없고 결국 앞선을 강하게 보지 못합니다. 음, 브라보 암행 같은 경우도 몇 병, 몇, 몇 번 설명드렸습니다만 발 바꾸면 안 돼서 거리 늘면 좀 안 되는 말이죠. 어, 안 되는 말이라서 천사백도 못, 못 버텼는데 천육백을 버티기는 뭐 쉽지 않아요. 제 판단에. 쉽지 않기 때문에 록앤드롤도 뭐 기록이 이 정도이기 때문에 결국 선취말들이 올라올 수 있을 텐데 뭐 육 번, 팔 번 일단 눈에 띄죠. 액면가는 고가의 마필이고 십구 조 마필, 그렇기 때문에 바람바람인데 천만원선은 천육백을 뛰어봤다는 점, 바람바람은 천육백을 안 뛰어봤다는 점에서 결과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어쨌거나 육 번, 팔 번이 일단 유리해 보이고 나머지 마필 중에서는 뭐 이런 마필 십 번, 십일 번 뭐 이런 마필들의 입상 가능성도 남아있는 그런 경주입니다. 어쨌거나 저는 뭐 육 번, 팔 번 쪽을 볼 것 같습니다. 사경주입니다. 뭐 보여준 능력으로는 스타마타의 한 수 위죠. 최근 삼 연타고. 문제는 주행 악벽입니다. 이때도 기댔고 이때도 최적 전개인데 안쪽에서 말이 질질 끌렸고 이쪽도 이 직전 경주도 선행 나섰는데 말이 성깔이 있는지 외곽말하고 싸웠고 그래도 버텼다는 점에서 어, 높은 평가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악벽만데 이제 신인 기수가 탔다는 점이 문제죠. 그래서 지금 일 번이 대안으로 팔리는 겁니다. 어쨌거나 스타마타 한번 이겨봤고 최근에 뭐 마신차 크지 않은 사 착 삼 착인데 이번에 일 번, 직전에 십이 번이었는데 일 번 놓고 갑니다. 십일 번이 뭐 빠지면 나머지 마필들은 뭐 사실 누가 들어가도 할 말이 없어요. 그 중에서도 뭐 용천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제 걸음 신장세라는 측면에서 어, 힘은 좀 좋은 마필인 만큼 천팔백도 뭐 가능성이 있고요.
어쨌거나 십일 번보다는 분명 보여준 걸음은 십일 번이 가장 셉니다. 세지만 일 번 쪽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경주입니다. 이거를 사실 처음에는 승부를 할까 생각했던 경주예요. 이거 한번 지워보려고요. 인기 일인데 왜 인기 일인지 모르겠어요. 뭐 이, 이 연속 우승을 했다는 이유로 인기 일인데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 최적 전개 이후에 에, 우승여거리요 십오 미터만 길었으면은 잡았습니다. 골든 플러스. 우승여걸은 십이 번 게이트였어요. 전개는 골든 플러스가 더 좋았죠. 안쪽에서 최적 전개. 거리는 늘었고 지금 안쪽에 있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같은 말들이 더 빠르죠. 칠 번은 최근에 선행 최적 전개인데 포지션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칠 번 세게 안 봅니다. 지울 거예요. 그래서 대안을 찾아봤죠. 일 번부터. 희망펀치. 제가 직전에 이거 들어오면 저 욕하시라고 했는데 <laughs> 들어왔어요. 들어왔는데 아 진짜 다른 기수들이 못 잡은 거죠. 사실. 못 잡은 건데 거리가 천사백으로 늘었습니다. 믿을 수 있습니까? 못 믿어요. 어, 못 믿고 하늘질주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나마 선행 나서면 한색코드 거래 약간의 가능성. 근데 뭐 얘도 직전에 잡혔기 때문에 장담 못하죠. 지금 안쪽 말들이 빠르기 때문에 압박 들어가면 얘도 부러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. 그래서 이건 터질만한 어떤 경주인데요. 어쨌거나 우승여걸은 선취마필이라는 점에서 일단 보겠고, 뭐 오션스톰 여기에 정말 어떤 배당이라면 비케이 노문 같습니다. 비케이 노문 같아요. 주목받지 못하겠죠. 당연히 십이 번 게이트이기 때문에. 근데 이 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원래는 선행말입니다. 출발이 좋아요. 빠른데 음, 최근에 상대 말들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중간 정도 따라갔는데 어느 정도의 추입력을 보였던 마필이 비케이 뉴문입니다. 게이트도 안 좋고 뭐 정동철이라는 측면이 있지만 그래서 안 팔리죠. 더더욱 안 팔립니다. 비케이 뉴문을 고배당 마필로 한번 추천드리면서 저는 한번 칠 번 지우고 가겠습니다.
육 경주입니다. 승부경주입니다. 오르다가 두 번 빠졌습니다. 발주가 안 되는 경우가 많고, 발주가 안 되는 경우가 많고, 근데 직전 경주는 사실 발주가 주춤했다고 합니다만 이 일 번 무적불패란 마필이 도주로 내빼가지고 나머지 그룹이 뭉쳐서 전개했는데 오르다가 전개가 안 좋았냐? 그렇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 전개였어요. 나쁘지 않은 전개였음, 전개였음에도 불구하고 뒤에 있었던 말들한테 깨졌습니다. 빠른 흐름 따라가다가 뭐 깨진 느낌도 있지만 얘는 또 빠질 수도 있는 말입니다. 또 빠질 수도 있는데 좀 과도하게 좀 팔리는 느낌이 있어요. 예, 이 말 같은 경우. 그래서 뭐 지금 인기마로 팔리는 뭐 사 번, 칠 번, 팔 번, 십 번 뭐 이런 말들 안에서 끝날 것 같고, 전 터트리면 느닷이에요. 터트리면 느닷 같고, 이 중에서 저는 제가 안 보는 마필은 지우고 한번 배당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말씀드리면서 육 경주 추천 경주 붙겠습니다. 경마가 뭐 까다롭습니다. 까다롭고 뭐 저도 <laughs> 아 정말 좀 어려워서 그렇지만 뭐 한방 한번 일요일날 멋지게 한번 잡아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일요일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건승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